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곧 다가올 가을을 대비해 호피네일을 준비했어요. 색조가 들어가기 전 베이스 젤 한 번에서 두 번 발라주시고요. 그 다음 바탕색 컬러를 선택해 마찬가지로 두 번 발라주세요. 문양을 그려줄 컬러 색상 하나와 문양의 테두리를 그려줄 검정색 젤을 덜어주세요. 저는 그냥 호피는 너무 심플할 것 같아 손톱 테두리에 라인도 추가해줬어요. 1차 라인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울퉁불퉁한 라인을 다시 깨끗이 잡아주시면 됩니다. 컬러 젤로 점박이 무늬를 그려 넣어줄 거예요. 점박이 무늬는 일정하고 예쁘게 할 필요 없이 크기도 다양하게 모양도 다양히 해주셔야 해요. 그리다 보니 몬스터 주식회사의 설리가 떠오르더라고요. 점박이도 쨍한 발색을 위해 한 번씩 더 발라주세요. 다시 검정색 젤을 이용해 점박이들의 테두리에 일정하지 않은 선을 그려주세요. 이 또한 대충 쓱쓱 해주시면 돼요. 선이 굵었다가 얇아졌다가 아시죠? 빈틈이 있는 곳엔 점 한두 개씩 콕콕 찍어주시면 됩니다. 가을엔 매트한 느낌이 어울릴 미경화를 닦지 않고 top gel을 발랐더니 컬러가 조금 번졌더라고요. 꼭 미경화 제거 후 매트 top gel 바르세요. 완성하고 나니 힘든 수고로움이 다 사라지셨죠? 모두들 가을엔 예쁜 네일 하세요.